우횡상회전 서브를 지지고 비비고 갈라서 요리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횡상회전 서브는 공의 회전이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예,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옆으로, 예, 이렇게, 그죠? 예, 우횡상회전. 예. 자, 한번 저 서브를 리시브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자, 서브가 아웃되죠. 아까 처음에는 공이 아웃됐잖아, 그죠? 근데 대칭 각도로 해야 되고 공은 대면 아웃돼요. 예? 물론 굴절타는 대도 들어가는데 공을 반드시 대칭 각도 굴절타로 해가지고 기본으로 해주고 공을 비벼야 됩니다. 자, 굴절타 해보겠습니다. 자, 아까 같이 대칭 각도, 그렇죠. 이거 같이, 예. 가만히 대보세요. 자, 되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게 굴절타 좌행 상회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자, 또 방향타로, 그렇죠. 자, 되겠죠, 그죠? 이렇게 이와 같이 방향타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오른쪽 왼쪽을 이렇게 대비할 때 가운데로 틀어서 주게 되면 이게 변화타 중앙 상회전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같이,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예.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의 서브가 아무리 좋아도 각도를 잡고 각도 고정시키고 중심이동 바디로 하게 되면 공이 아무리 회전이 많아도 서브가 중심이동 바디웍을 이기게 되는 겁니다. 아니, 반대로, 서브를 중심이동 바디웍이 힘으로 이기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그죠? 예? 이렇게 항상 눈에 보이지 않지만 탁구는 회전의 원리로 되어 있어요. 회전으로. 그렇기 때문에 각이 안 맞으면 안 들어가고. 자, 서브를 넣어보세요. 자, 이렇게 되면 각으로, 각도로, 그죠? 자, 각도로. 자, 들어가서, 그죠? 여기서 슬그머니 공을 갖다가 비벼요. 자, 비벼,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몸, 팔을 고정시키고, 팔을 이렇게 밀게 되면 공이 아웃 되니까 힘을 가하지 말고, 몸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 힘을 여기서, 자, 아시겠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자, 가장 상대방 뭔가 이렇게 되죠? 아죠? 이와 같이 이렇게 해주고, 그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고, 그죠? 이렇게, 네. 이렇게, 예. 굴절타로, 그죠? 예. 자, 굴절타도 공을 갖다가, 자, 슬그머니 비벼주고, 자, 또 눌러서 지지고, 지지고, 그 다음에 또 회전을 줘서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같이 빠른 회전 이렇게 중심 이동해가지고 나오죠? 그죠? 이렇게 기습으로, 자, 슬그머니 놓기도 하고, 눌러서 깔리게, 깔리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비벼 회전을 막 해줘, 이렇게. 그래서 이와 같이, 네? 공을 비비게 되면 상대방이 서브가 아무리 좋아도 중심 바닥으로 상대방의 우행 상현 서브를 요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잘 보셨죠? 다음 기회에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